다이소에 괜찮은 과일 도시락이 몇 달 전에 나왔어요. 저는 도시락 쌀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서 보여드릴 겸 과일 도시락 싸보려고요. 과일은 어젯밤에 쿠팡 로켓프레시로 주문한 방울토마토와 청포도예요. 사용하는 채반은 두 가지인데 플라스틱 스윙볼과 스텐 재질의 제품이에요. 채반 두 가지도 쿠팡 로켓 배송으로 주문했던 제품으로 두 가지 다 쓴 지 1년 정도 되었어요. 스텐 제품은 쌀 씻을 때도 이용하고 있어요. 쌀 씻을 때 채반 이용하는 이유는 원래 밥솥에 쌀을 씻었었는데 그렇게 하면 밥솥 코팅이 벗겨진다고 해요. 그래서 밥솥 수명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는 쌀을 채반에 따로 씻어줘요. 방울토마토와 청포도는 씻기 전에 꼭지를 따줘요. 꼭지를 따서 물에 담그고 야채과일 세정제를 뿌려줘요. 이 세정 제품은 다이소에서 발견했어요. 야채과일을 씻는 제품으로 뿌려두고 5분 이상 두지 말고 야채과일에 직접 뿌리지 말고 흐르는 물에 2번 이상 헹궈주기 라고 써있어요. 설명대로 뿌려서 조금 뒀다가 흐르는 물에 잘 헹궈줘요. 찍다 보니 과일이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클로즈업 해봤어요. 헹궈둔 과일은 통에 담아요. 큰 통 하나와 나머지는 다이소에서 산 과일 도시락에 담으려고요. 과일 도시락은 통이 두 개로 안쪽 채반으로 물이 빠지는 구조예요. 바쁜 아침에 단독으로 씻어서 통에 넣고 다닐 수도 있어요. 뚜껑 색이 같아서 과일 구분하려고 마스킹 테이프로 이름표를 붙여줘요. 통 빈 공간에는 작은 과일 포크를 넣어주고요. 작고 얇아서 쏙 들어가요. 그리고 도시락 주머니에 담아요. 다이소에서 산 짱구 도시락 주머니예요. 주머니 통에 두 개가 들어가지 않아서 한 개는 손수건으로 싸줘요. 그리고 이 벨트가 너무 좋은데 다이소에서 산 다용도 벨트예요. 이렇게 하면 과일 도시락 완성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